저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신장 건강만을 집중적으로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선생님, 저는 나쁜 음식은 안 먹어요. 과일도 매일 챙겨 먹는데 왜 크레아티닌 수치가 올라갈까요? 이 질문 속에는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흔한 오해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 믿음이 오히려 신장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는 것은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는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어떤 과일을 선택하느냐, 얼마나 먹느냐, 어떤 형태로 먹느냐에 따라 신장은 회복의 길로 갈 수도 있고 반대로 더 빠르게 지쳐갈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건강해 보이는 선택이 실제로는 신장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과일 세 가지와 반대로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이지만 반드시 피해야 할 과일 세 가지를 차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음식이 아닌 방법으로 신장을 도와줄 수 있는 제가 진료 현장에서 효과를 보아온 아주 중요한 한 가지 팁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마지막 내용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지만 신장 관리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핵심입니다. 그러니 가능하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신장을 살릴 수도 망칠 수도 있는 과일 이야기 차근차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신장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는 분들의 식단을 하나씩 살펴보다 보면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짠 음식은 줄였다고 하시면서도 과일만큼은 몸에 좋으니까 걱정 없이 드신다는 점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이나 간식 시간에 과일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이미 높아진 상태에서는 이 습관이 오히려 신장을 더 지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장이 약해졌다는 것은 단순히 소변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몸속 전해질과 노폐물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이때 신장이 가장 힘들어하는 요소가 바로 칼륨, 당분, 그리고 산성 부담입니다. 많은 과일들은 자연식품이지만 생각보다 칼륨 함량이 높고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신장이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여과 기능이 떨어진 신장에게는 이 작은 부담들이 하루하루 쌓여 큰 스트레스로 작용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생과일로 천천히 씹어 먹을 때와 주스나 스무디 형태로 마실 때 신장에 주는 부담은 전혀 다릅니다. 주스로 갈아 마시면 섬유질은 거의 사라지고 당분과 칼륨은 한 번에 빠르게 흡수됩니다. 그 결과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체내 전해질 균형이 흔들리면서 신장은 갑자기 많은 일을 떠안게 됩니다. 더 문제는 과일이 다른 재료들과 함께 섞일 때입니다. 요거트, 우유, 견과류, 단백질 파우더와 함께 먹는 과일 스무디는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칼륨, 인, 당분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조합이 됩니다. 이런 식사는 신장이 이미 지쳐있는 분들에게는 회복을 돕기보다는 오히려 수치를 정체시키거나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크레아티닌이 높은 분들께 먼저 무엇을 먹을까 보다 무엇을 피해야 할까를 함께 점검하자고 말씀드립니다. 다음부터는 많은 분들이 습관처럼 드시지만 신장에는 특히 조심해야 할 과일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바나나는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강 과일입니다. 아침에 하나 먹으면 든든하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 부담 없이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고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라면 바나나는 가장 먼저 다시 생각해봐야 할 과일 중 하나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나나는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사백 밀리그램이 넘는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이 정도 칼륨을 소변으로 잘 배출할 수 있지만 여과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체내에 배출되지 못한 칼륨이 쌓이면 고칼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심장 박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 부정맥이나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위험이 서서히 조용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은 바나나의 형태입니다. 생바나나보다 더 위험한 것은 말린 바나나칩, 바나나 파우더, 그리고 바나나가 들어간 스무디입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 칼륨은 훨씬 더 농축됩니다. 바나나칩 한 줌에 들어있는 칼륨량이 생바나나 한 개를 훌쩍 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소량처럼 보여도 신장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당분 역시 문제입니다. 바나나는 익을수록 전분이 단순당으로 변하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신장 질환과 당뇨를 함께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혈당 상승이 신장세포에 추가적인 산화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실제로 바나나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거나 먹고 나서 몸이 무겁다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는 소화 문제라기보다 몸이 이미 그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조합은 바나나에 요거트, 우유, 땅콩버터를 함께 넣은 스무디입니다. 칼륨에 더해 인과 단백질까지 한 번에 들어오면 신장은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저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는 분들께 바나나를 끊는 것만으로도 변화를 경험하신 사례를 여러 번 보아왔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이미지보다 지금 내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렌지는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로 알려져 있어 많은 분들이 신선하고 상큼하니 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침에 오렌지 한 개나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 습관을 오랫동안 유지해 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고 신장 기능이 약해진 상태라면 오렌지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과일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오렌지 자체보다 우리가 오렌지를 섭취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중간 크기의 오렌지 한 개에는 약 이백삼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 수치만 놓고 보면 아주 높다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렌지 주스로 바뀌는 순간 상황은 달라집니다. 시중에서 흔히 마시는 오렌지 주스 한 컵에는 사백오십 밀리그램이 넘는 칼륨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일 여러 개를 한 번에 농축해 마시는 셈이기 때문에 신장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칼륨을 처리해야 하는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산성 부담입니다. 오렌지에는 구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 산염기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신장이 더 많은 일을 하게 만듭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미 여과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런 산성 자극이 반복될수록 신장 조직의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렌지 주스를 매일 마시던 분들이 이를 중단한 후 수치가 서서히 안정되는 경우를 저는 적지 않게 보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은 숨은 오렌지 성분입니다. 샐러드 드레싱, 소스, 마리네이드, 심지어 일부 건강 음료에도 오렌지 농축액이나 구연산, 칼륨 시트레이트가 첨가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상큼한 맛을 더하는 정도로 느껴지지만 이런 작은 섭취가 매일 반복되면 신장에는 결코 작은 부담이 아닙니다. 또한 통조림 오렌지나 시럽에 절인 만다린 오렌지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분이 추가되어 혈당을 올리고 칼륨 흡수 속도도 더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신장 관리를 시작하시는 분들께 오렌지는 과일보다 주스가 더 위험하다는 말을 자주 드립니다. 상큼한 이미지에 속지 말고 지금 내 신장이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망고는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피로 회복이나 입맛을 돋우기 위한 과일로 자주 선택되곤 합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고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 망고는 생각보다 큰 부담을 주는 과일입니다. 겉으로는 자연 그대로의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신장이 감당하기 어려운 요소들이 여러 가지 겹쳐 있습니다. 먼저 망고의 칼륨과 당분 함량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망고 한 컵에는 약 이백칠십 밀리그램 이상의 칼륨이 들어있고 동시에 이십 그램이 넘는 자연 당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당분이 사과처럼 충분한 식이섬유로 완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망고를 먹으면 혈당이 비교적 빠르게 상승하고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가 신장세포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와 신장 질환을 함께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망고에 들어있는 옥살산염과 특정 유기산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신장 조직의 염증이나 결석 형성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검사 수치가 잘 떨어지지 않는 분들의 식습관을 살펴보면 망고를 과일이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자주 드시는 경우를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망고의 위험성은 가공 형태에서 더 커집니다. 말린 망고는 수분이 제거되면서 칼륨과 당분이 훨씬 더 농축됩니다. 반 컵 정도의 말린 망고만으로도 생망고 여러 컵에 해당하는 칼륨을 섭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망고 스무디나 망고라시처럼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는 경우에는 칼륨에 더해 인과 단백질까지 한 번에 들어오게 되어 신장에는 삼중 부담이 됩니다. 이런 조합은 신장이 회복할 시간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망고 캔디나 가공 디저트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존을 위해 황산화제나 당분이 추가된 경우가 많고 이는 장을 자극해 염증 반응과 체액 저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망고가 나쁘다기보다는 지금의 신장이 망고를 처리하기에는 너무 바쁘다고 설명드립니다. 만약 망고 맛이 너무 그립다면 아주 소량을 특별한 날에만 섭취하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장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자연식이라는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로 신장이 편안해지는 선택입니다.
지금까지는 신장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는 과일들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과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배입니다. 배는 예로부터 속을 편안하게 하고 수분을 보충해주는 과일로 알려져 왔지만 신장 건강 측면에서도 매우 균형 잡힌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배가 신장의 부담이 적은 가장 큰 이유는 칼륨 함량이 매우 낮다는 점입니다. 중간 크기의 배 한 개에는 약 백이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만 들어있어 대부분의 다른 과일에 비해 훨씬 안전한 수준입니다. 신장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하는데 이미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칼륨 섭취가 적을수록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런 면에서 배는 신장이 쉴 수 있는 여유를 주는 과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장점은 식이섬유입니다. 배 한 개에는 약 오 그램 이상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 운동을 돕고 장 안에서 노폐물과 독소가 다시 흡수되는 것을 줄여줍니다. 이 과정은 크레아티닌과 같은 노폐물이 혈액으로 재흡수되는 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즉, 신장이 직접 처리해야 할 부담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과 장을 별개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장이 편안해질수록 신장도 함께 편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자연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변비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강한 자극 없이 부드럽게 배변을 도와주기 때문에 신장 식이로 인해 배변 리듬이 깨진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의 수분은 체내에 갑자기 정체되지 않고 비교적 균형 있게 흡수되어 초기 단계의 신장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부담이 적습니다. 섭취 방법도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생으로 천천히 씹어 먹는 것입니다. 위장이 허락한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어 신장 조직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아나 소화가 불편한 분들은 배를 살짝 쪄서 계피를 조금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단, 배 주스나 통조림 배는 피해야 합니다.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만 남아 신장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는 많이 먹는 과일이 아니라 신장을 생각하며 잘 먹는 과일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박은 여름철에 가장 많이 찾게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시원하고 달콤한 맛 덕분에 갈증을 해소해주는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신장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수박은 단순한 간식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아 수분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하는 분들에게 수박은 비교적 부드럽고 안전한 수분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수박의 가장 큰 특징은 수분 함량입니다.
수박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몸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신장 질환이 있을 때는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지 늘 고민하게 되는데, 수박은 물처럼 빠르게 체내에 쌓이지 않으면서도 탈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수분 제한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 수박 한 컵에는 약 백칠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다른 과일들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낮은 수준으로 적당한 양을 지킨다면 신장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도 안정되어 여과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고혈압과 신장 문제를 함께 겪고 계신 분들에게 특히 의미 있는 부분입니다. 수박을 드실 때는 양과 형태가 중요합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지만 비교적 초기 단계라면 하루 한 컵 정도는 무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단계라면 반 컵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갈아서 주스로 마시기보다는 씨를 제거한 수박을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혈당 상승도 더 완만하고 포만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수박을 고를 때는 잘 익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닥에 노랗게 익은 자국이 있고 두드렸을 때 맑은 소리가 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잘라 포장된 수박은 영양 손실이 빠르고 위생 문제도 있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은 많이 먹어서 좋은 과일이 아니라 신장이 지치지 않도록 적당히 먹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과일입니다. 사과는 너무 흔한 과일이라서 오히려 그 가치를 과소평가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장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사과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분들에게 매우 실용적이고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과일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식단 조정을 시작할 때 가장 자주 권하는 과일 중 하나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펙틴은 장 안에서 젤 형태로 변하면서 크레아티닌이나 요소 같은 노폐물을 붙잡아줍니다. 이렇게 붙잡힌 노폐물은 혈액으로 다시 흡수되지 않고 대변을 통해 배출되기 때문에 신장이 직접 걸러내야 할 부담이 줄어듭니다. 즉, 사과는 신장을 대신해 장이 일부 일을 나누어 맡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간 크기의 사과 한 개에는 약 백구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배보다는 조금 높지만 대부분의 경증에서 중등도 신장질환 환자에게는 비교적 안전한 범위에 속합니다. 또한 사과에는 약 사 그램 이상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포만감을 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자연 당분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섬유질이 완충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를 함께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도 비교적 부담이 적습니다. 사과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장 조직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 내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은 매우 미세한 혈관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항산화 작용은 장기적인 신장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사과를 간식으로 꾸준히 드시도록 권한 후 소화가 편해지고 복부 팽만이 줄었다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섭취 방법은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껍질째 깨끗이 씻어 천천히 씹어먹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농약 잔류가 적은 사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가 약하거나 속이 불편한 분들은 사과를 얇게 썰어 살짝 구워 드셔도 괜찮습니다. 단, 사과 주스는 피해야 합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거의 사라지고 당분만 남아 신장과 혈당 모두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는 화려하지 않지만 매일 신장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과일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음식, 그 중에서도 과일을 중심으로 신장을 덜 힘들게 하는 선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진료 현장에서 제가 반복해서 느끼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식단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미 크레아티닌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거나 생활 습관을 많이 바꾸었는데도 변화가 더딘 경우라면 음식이 아닌 다른 통로로 몸의 부담을 덜어주는 방법을 함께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적외선 사우나입니다. 적외선 사우나는 단순히 땀을 많이 흘리는 방법이 아닙니다. 일반 사우나와 달리 적외선은 피부 표면이 아니라 몸 안쪽 깊은 곳까지 열을 전달해 서서히 체온을 올립니다. 이 과정에서 땀이 나면서 노폐물 일부가 피부를 통해 배출되는데, 이는 신장과 간이 맡고 있던 해독 부담을 일정 부분 나누어 갖게 해줍니다. 신장이 이미 지쳐있는 상태라면 이 부담 분산 자체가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외선 사우나를 규칙적으로 이용한 사람들에게서 혈액순환 개선과 염증 지표 감소가 관찰되었습니다. 혈관이 이완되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도 안정되고, 이는 여과 기능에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약물 치료나 식이 조절과 병행해 체력이 허락하는 분들께 이 방법을 조심스럽게 권해왔고, 일부 환자분들께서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서서히 안정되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방법과 안전입니다. 적외선 사우나는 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 이, 삼 회, 한 번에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온도는 너무 높지 않게 몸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우나 후에는 반드시 수분을 보충해야 하지만 신장 질환으로 수분 제한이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주치의와 상의해 조절해야 합니다. 모든 분들께 적외선 사우나가 맞는 것은 아닙니다. 혈압이 조절되지 않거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 고령으로 어지럼증이 잦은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적외선 사우나는 치료의 중심이 아니라 보조수단입니다. 하지만 신장이 쉴 수 있는 여지를 조금이라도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선택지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신장 관리는 단기간의 노력보다 이렇게 여러 부담을 나누는 지혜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을 때 과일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이 신장을 살리고 어떤 선택이 오히려 지치게 만드는지를 차분히 말씀드렸습니다. 배, 수박, 사과처럼 신장을 덜 자극하고 부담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과일이 있는 반면 바나나, 오렌지, 망고처럼 건강해 보이지만 지금의 신장에는 무거운 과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식단이 아니라 신장이 하루하루 조금이라도 덜 힘들어지도록 돕는 방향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 질환을 진단받으면 이미 늦었다고 느끼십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신장은 생각보다 인내심이 강한 장기입니다. 갑자기 무리한 변화를 주지 않고 부담을 줄이는 선택을 꾸준히 이어가기만 해도 회복의 신호를 보여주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과일 선택 하나, 섭취 방법 하나가 바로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식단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신장살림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이 끝나기 전에 댓글로 안심이라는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에게는 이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큰 힘이 됩니다. 신장 관리의 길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조금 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